네, 안녕하세요. 손흥민의 활약을 되짚어보는 시간 쏘니텐입니다. 네, 오늘도 정지훈 기자님과 함께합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
지겨우시죠?
<laughs> 아니에요.
<laughs> 인터풋볼의 정주훈 기자입니다. 네, 한번 찍을 때 많이 찍어야 돼서 제가 나올 때 한 세네 편 찍고 가거든요.
네. 음.
그래서 <laughs> 옷, 옷도 갖고, 네.
누가 봐도 같은 날에 찍은 <laughs> 같은 구도? 네, 같은 옷. 자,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해외 축구가 사실 중단이 됐거든요.
그쵸. 다 중단이 됐죠.
음, 그런데도 이 손흥민 선수의 소식이 있죠.
네, 사실은 이 쏘니텐이라는 게 원래는 경기 끝나자마자 이제 분석, 그러니까 그 경기를 분석하는 시간인데 언제 할지 몰라요.
음.
그래서 일단 손흥민 소식을 그냥 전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이렇게 해서 만들었고요.
아. 네.
또 최근에 좀 화제가 된 거는 이제 손흥민이 팔골절 부상으로 국내 수술을 받고 영국으로 돌아갔어요.
음. 네.
근데 다시 입국을 했어요. 얼마 안 있다가. 그래서 어? 왜지? 그러니까 궁금증, 뭐 구단에서는 그냥 개인적인 사유다라고 결국에는 밝혀졌죠.
음.
원래는 여름에 이제 손흥민 선수가 이제 아시안게임 금메달로 면제를 받았어요. 근데 이제 기차, 기초군사훈련 사 주는 받아야 되는데, 그래서 원래는 올 여름 지나고 시즌이 끝나고 뭐 아무것도 없거든요. 뭐 그래서 뭐 뭐가 없기 때문에 좀 돌아와서 이제 훈련을 받고 돌아가는, 영국으로 가는 이 일정이었는데, 이 짧은 시간 또 이피엘이 사실은 사월 초, 뭐 사월 말, 그다음에 지금 무기한 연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이 짧은 시간을 잘 이용을 해서 군 기초 군사 훈련을 받기로 했습니다.
네. 음.
그래서 사월 이십일 제주 해병대 구여단에 입소를 해서 삼 주 정도 받고, 그리고 이제 토트넘 구단에서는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. 오월 중에 런던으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훈련을 제대로 받고 런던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.
네, 네, 이 소식 외에도 다른 소식도 있잖아요. 이 프리미어리그 통계 매체에서 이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조사를 했다는데 어떤 조사를 했는지 말씀해 주세요.
네, 군대 갔다 이러고 끝낼 수가 없잖아요, 방송인데.
네.
<laughs> 그래서 조금 더 좀 찾아봤는데, 일단은 요 첫 시간이기 때문에 손흥민에 대해서 시즌에 좀, 그러니까 중간 뭐 결산 이런 느낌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, epl 전문 통계 매체죠.
네. 음. 네.
epl 인덱스에 따르면 이번 시즌 리그에서 총 이십일 경기, 그러니까 천칠백사십팔 분을 소화했다고 합니다.
음.
구 골 칠 도움을 기록했습니다. 그러니까 다섯 경기 이상을 소화한 선수 중에 뭐 구십 분당 득점 기대 수치, 그러니까 이 선수가 구십 분을 뛰면 얼마나 골을 넣을까, 얼마나 도움을 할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수치를 나와 있는 건데, 구십 분당 득점 기대 수치, 구십 분당 도움 기대 수치, 구십 분당 필드골 기대 수치 등에서 토트넘 전부 일 위.
음. 네.
뭐 해리케인이라는 선수가 있긴 하지만 손흥민 선수의 영향력이 막대하기 때문에 이 선수에 대한 그 수치가 일 위.
음.
그러니까 한 구십 분을 뛰면 영 점 삼 골, 삼십칠 골을 넣는다 정도 이게 나올 것 같고, 열한 골을 기록해, 그러니까 최다 득점자인 케인이 영 점 삼오입니다. 그러니까 케인보다 좀 높은 수치가 나올, 나왔고요.
어.
도움 기대 수치는 아예 독보적입니다. 영 점 이오인데 뭐 알리가 영 점 일일, 라멜라가 영 점 일오, 루카스 모우라 영 점 영구, 그러니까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.
음.
그러니까 골과 도움이 가능한 선수가 됐다라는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필드골 기대 수치도 영 점 삼삼, 뭐 리그에서도 전체 이십사 위라고 합니다.
음.
그만큼 세계적인 리그에서도 스물네 번째 기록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만으로 봐도 월드 클래스 공격수라는 게 입증이 됐습니다.
네. 네, 정말 대단한데요. 뿐만 아니라 이 팀 내 스프린트와 찬스 메이킹도 압도적으로 좋다면서요.
아, 뭐 제일 빠른 선수는 의외로 다빈손 산체스입니다. 중앙 수비수인데 선수 워낙 빠른 선수예요. 다리도 길고 삼십오 점 삼 킬로미터 시간당 이렇게 뛰었고, 손흥민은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속도를 보여줬습니다.
음.
그러니까 알리와는 뭐 속도, 속도는 같지만 스프린트 횟수는 압도적으로 일 위라고 합니다.
음.
손흥민이 삼백사십사 회 스프린트를 기록을 했고요. 오리에가 이백오십칠 회, 알리가 이백삼십칠 회. 그러니까 큰 차이가 납니다. 그만큼 스프린트 면에서는 정말 압도적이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고요.
음.
어, 뭐 기록도 있는데 손흥민은 경기에 삼분의 일 놓쳤지만 삼십 개 찬스, 슈팅 오십일 회, 유효 슈팅 스물아홉 개. 그러니까 토트넘은 가장 많은 기록을 했다.
음.
그리고 백구십삼 분당 득점을 기록했는데 케인에 버금가는 수치다. 그만큼 토트넘의 가장 중요한 선수고 무리뉴가 꼭 잡아야 되는 정말 중요한 선수다라는 평가들이 이런 외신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
음. 네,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리그가 중단된다면 정말 좀 아쉬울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이외에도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에 엄청난 기록들을 세웠잖아요.
뭐 토트넘에서는 뭐 최, 최고 멋진 골, 뭐 올해의 골, 뭐 이런 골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뭐 기억나시는 거는 번리전 칠십 미터, 팔십 미터 사이를 이렇게 단독 드리블.
아. 음.
그만큼 손흥민이 정말 멋진 골들을 기록을 했고요. 더 의미적 의미가 있는 거는 차범근 전 감독, 전 레전드죠. 레전드 차범근 감-, 전 감독이 기록한 최다골 기록을 또 넘어섰습니다. 이런 뭐, 이런 모두 통산 백이십, 백이십일 골을 차범근 감독이 기록을 하고 있었는데 이 기록을 넘어서서 더 현재 진행형이죠.
네.
앞으로 더 많은 골을 기록할 거고 사실상 뭐 한국 축구의 레전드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.
음. 네, 맞습니다. 근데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 토트넘의 에이스로 거듭난 그런 비결이 있다면?
네, 박찬하 일단 해설위원은 여유가 정말 생긴 것 같다. 그, 그, 그 질주골도 보면서 판단을 막 여유롭게 하고, 장지현 해설위원은 매년 이런 단점들을 보완하고 있다.
음.
Off the ball, on the ball, 뭐 상황 판단, 패스까지. 그러니까 저도 좀 비슷하고 있는데요. 비슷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, 그러니까 사전 움직임을 통해 최근에 골들을 보면 이렇게 돌아뛰거나 아니면 딱 한 번에 딱 스프린트를 해서 참 공간을 만드는 모습이 많이 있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사전 움직임, 그러니까 off the ball 움직임 상당히 좋아졌다라는 좀 얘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, 옛날에는 찬스가 오면 좀 놓치는 경향이 좀 있었어요. 그러나 지금 여유가 생겼기 때문에 찬스에서도 좀 사실 손흥민 최근에 찬스 놓치는 경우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뭐 한동안은 골 결정이 좀 떨어진다라는 얘기가 있었으나 지금 찬스가 오면 거의 대부분 살리고 있습니다.
음.
이런 장점들이 좀 있을 것 같고, 이제는 동료들이 쏘니가 뭔가 해줄 거야 라는 기대감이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주고 봐! 뭐 이런 느낌이 좀 생겨서 동료들의 믿음 확실히 생긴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어쨌든 정말 많은 것들 단점들이 발전을 해서 장점이 되고 있고요.
음.
팀 동료들의 믿음까지, 그리고 절친한 사람들도 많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는 토트넘에서 아까 뭐 기대, 기대 수치 이런 다 분석을 해드렸는데 그만큼 토트넘에서는 뭐 압도적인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괜히 토트넘의 에이스가 된 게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쏘니텐 다음 시간에 만나보겠습니다.